안녕하세요. 골든트리 투자자문의 김범곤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이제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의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먼저 일 과목의 펀드 투자 관련돼서 우리 제일 장의 펀드 신탁의 이해 파트를 볼 텐데, 자, 일단은 시험 처음 보는 거니까 우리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이 펀드 투자 권유 대행 시험에 합격한다라고 하면, 자, 고객으로부터 뭘 할 수 있는 거죠? 펀드 권유가 가능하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좀 내용을 보시면 뭐 투자자를 상대로 집합투자증권의 매매를 권유하거나 투자자문계약, 투자일임계약 또는 신탁계약 체결을 권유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펀드를 취급할 수 있고 펀드를 고객으로 하여금 뭘 할 수 있다? 권유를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합격 기준 보시면 육십 점입니다. 육십 점 이상인 자가 이제 합격하는 것이고, 자, 시험은 백이십 분 보고 백 문제입니다. 그러면 한 문제당 음, 한 일 점씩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대신에 과락이 있으니까 과락 사십 점 일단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항목 한번 가보실게요. 자, 보시면 전체 세 개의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펀드 투자 일 과목, 이 과목은 투자 권유, 삼 과목은 부동산 펀드다. 자, 그리고 총 문항수는 일 과목에서 삼십오 문항, 이 과목 사십오 문항, 삼 과목 이십 문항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세부 내역들이 쭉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학습하실 때는 내가 어느 부분을 공부하고 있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주실 필요 있겠고요. 자, 문항수를 봐도 세부적으로 쭉 정리가 되어져 있고, 자, 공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 개념 정리를 좀 먼저 하시면 되겠고요. 자, 너무 디테일한 부분들을 묻는 시험들은 아닙니다. 아셨죠? 그리고 자, 육십 점짜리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십 점 정도는 그냥 흘려보내도 괜찮아요. 자, 다만 공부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은 파트를 먼저 공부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조금 내용이 좀 난이도가 있는 과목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지, 거꾸로 자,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내용들에 집착을 하다 보면 기본기를 다 놓쳐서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만약에 금융자격증 공부가 처음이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아셨죠? 맨날 뭐 쉽다 쉽다 하니까 정말 쉬운 줄 알고 대충 문제만 보고 가서 시험장 들어가는데 절대적으로 그렇게 쉬운 과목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어차피 고객에게 뭘 해야 돼요, 우리? 자, 펀드 권유를 해야 되는데 내가 좀 잘 알고 있어야지 쉽게 권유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본기를 닦는 데 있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뭐 나중에 뭐 다시 공부하면 되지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요. 이왕 공부할 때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셔서 펀드 시험에도 합격하고 그 다음에 고객에게 투자 권유도 수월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포인트 일 번 이제 집합투자기구의 유형 관련돼서 우리 같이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유형 일 번에 자, 투자신탁이라고 하는 것의 의의를 보시면요. 자, 투자신탁은 계약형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계약형, 자, 집합투자기구로서 운용회사인 집합투자업자와 수탁회사인 신탁업자가 뭘 체결해요? 투자신탁 계약을 체결을 해서 자, 집합투자기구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금융위에다가 신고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투자자에게 집합투자기구에 집합투자증권을 매각 판매하고, 자, 그 자산을 투자 대상 자산에 투자해서 운용하는 대표적인 집합투자기구이다. 이게 바로 투자신탁이 되겠고요. 자, 집합투자기구 등장하면 여러분들 뭐다? 펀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기금을 모아서 운영을 해서 나오는 수익금을 배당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펀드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특징을 보시면, 자, 투자신탁의 투자자가 판매 회상을 통해서 우리 수익증권을 매수를 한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디서 우리가 증권사나 이런 판매 회사를 통해서 펀드를 매수를 하죠. 자, 그리고 나서 매수된 자금은 판매 회사를 경유해서 신탁업자에게 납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납입된 자산을 집합투자업자가 신탁업자에게 지시해서 자, 투자 대상 자산에 어, 포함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투자자가 매수한 수익증권은 예탁결제원에 집중 예탁되며, 그 다음에 투자자는 판매회사로부터 자, 수익증권 통장을 받아 관리의 편리성을 도모하게 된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유형 이 번에 자, 투자신탁 관련 회사의 역할을 보시면 먼저 집합투자업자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신탁업자, 세 번째로는 판매회사가 각각 어떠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지를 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양으로 보면 일단 집합투자업자, 판매회사가 적으니까 먼저 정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신탁업자 내용들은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집합투자업자. 자, 투자신탁의 설정과 해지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투자신탁재산의 운용 및 운용 지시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설정 및 해지, 운용 및 운용 지시는 누구? 자, 집합투자업자. 그 다음에 판매회사의 경우는 자, 집합투자증권을 판매하고 집합투자증권을 환매한다. 예를 들어 그냥 뭐 증권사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펀드 투자하려면 어디로 가요? 증권사 가서 판매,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그 다음에 매도하면 또 환매로 받을 수 있고, 아시죠? 그래서 판매회사와 집합투자업자 정리하시고, 자, 다음은 신탁업자가 양이 많아서 문제입니다. 첫 번째, 자, 투자 신탁 재산의 보관 및 관리를 할 수 있다. 두 번째, 집합투자업자의 운용 지시에 따른 자산의 취득, 그 다음에 처분에 이행 가능하고요. 세 번째, 수익증권의 환매대금 및 이익대금의 이익금의 지급 가능하고, 네 번째, 집합투자업자 운용지시 등에 따른 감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투자신탁재산에서 발생되는 이자, 배당, 수익금, 임대료 등을 수령하고, 무상신주의 수령, 증권의 상환금의 수입, 그 다음에 여유자금의 운용 이자 수입 관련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신탁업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탁업자의 역할에 대해서 가장 많이 물어보니까 정리하시고요. 중간중간에 집합투자업자가 뭘 하는지, 판매업자가 무엇을 하는지를 섞어놓고 골라내는 게 바로 시험 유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은 신탁계약의 변경인데, 자, 변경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자, 신탁계약을 변경할 경우에는 집합투자업자는 신탁업자와 변경계약을 체결해야 된다. 다만 변경의 내용이 자, 수익자에게 불합리할 경우에는 반드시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수익자에게 불이익한 내용의 변경에 있어서는 반드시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필요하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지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자, 집합투자업자의 신탁업자 등이 받는 보수, 그 밖에 수수료를 인상하면 자, 수익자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들의 수수료가 올라간다는 것은 내 운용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신탁업자를 바꾸거나 신탁계약을 바꾸거나 신탁, 그러니까 투자신탁의 종류를 바꾸거나 주된 투자 대상 자산을 바꾸거나 집합투자업자를 바꾸는 것들 모두 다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하다라는 점. 자, 다음은 환매금지형 투자신탁이 아닌 투자신탁의 환매금지형 투자신탁으로 변경. 말이 어려운데, 자, 개방형을 폐쇄형으로 바꾸는 경우. 자, 이때도 반드시 뭘 해야 된다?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만 반대로 폐쇄형을 개방형으로 바꾸는 것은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점. 그 다음에 뭐 수수료를 인하하는 경우. 자, 이때도 반드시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점. 그래서 반대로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수익자에게 유리한 것은 굳이 수익자 총회 결의 필요 없고요. 불이익한 경우만 어, 수익자 총회 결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개방형 펀드가 무엇이고 폐쇄형 펀드가 무엇인지 뒷부분에서 또 볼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 그다음에 환매 대금 지급일의 연장, 늦게 돈을 돌려주겠다. 당연히 수익자 총회의 결의가 필요한 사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형 사 번에 보시면 이제 수익자 총회에 관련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자, 수익자 총회를 소집할 수 있는 자는 세 명이 있다. 첫 번째, 집합투자업자가 소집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 집합투자증권의 오 퍼센트 이상을 소유한 투자자의 요구나 세 번째, 신탁업자의 요구에 의해서 수익자 총회를 소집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체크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결의 관련돼서는 일단 출석한 수익자의 의결권 과반수와 두 번째, 발행된 수익증권 총자수의 몇 분의 몇, 사분의 일 이상이 찬성해야 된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중요합니다. 자, 수익자 총회에 출석하지 않고도요, 자, 서면에 의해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자, 의결권 행사를 인정받는 경우들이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간주 의결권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간주 의결권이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간주 의결권이라고 해서 자, 간주 의결권을 인정할 수 있는 여건 네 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익자에게 의결권 행사 통지가 있었으나 행사되지 않았을 때, 이때 간주 의결권이 있다. 두 번째, 간주 의결권 행사 방법에는 규약에 기재되어져 있는 내용만 허용되겠죠. 그죠? 그래서 규약에 기재가 돼야 되고요. 그다음에 수익자 총회 의결권을 행사한 총자수가 발행된 총자수의 십분의 일 이하일 것. 그래서 숫자들은 좀 여러분들 잘 정리를 해주실 필요 있습니다. 아시죠? 숫자 잘 정리하는 것. 그다음에 그 밖에 수익자 이익 보호와 수익자 총회 결의의 공정성 위해 간주 의결권 행사 결과를 자, 금융위원회가 정하고 고시하는 바에 따라, 고사가 아니라 고시하는 바에 따라 수익자에게 제공하는 것을 따라야 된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네 가지 있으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 기타를 보시면요. 자, 수익자 총회가 수익자의 불참으로 성립되지 아니할 경우에는 이를 연기해서 연기 수익자 총회를 개최하여야 하고, 자, 두 번째, 수익자 총회 결의사항에 대해서 반대하는 수익자가 서면으로 반대 의사를 밝힐 경우에는, 자, 일단은 투자 신탁은 해당 소유자가 소유하고 있는 수익증권을 어떻게 매수해야 된다. 반대로 따지면, 자, 이 수익증권 갖고 있는 사람이 투자 신탁한테 팔아야 된다라고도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기타 사항 관련돼서도 잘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투자 신탁 해지 어떻게 하느냐. 자, 당연해지 사유와 그 다음에 임의해지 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해지는 법정해지 사유인데 내용을 보시면 아, 그냥 없어지겠거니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신탁계약에서 정한 신탁계약 기간이 종료됐다. 그럼 당연히 없어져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수익자 총회에서 투자 신탁의 해지를 결의해버렸다. 어떻게? 전원이 동의한 경우. 근데 임의해지 사유도 되지만 일단은 수익자 총회에서 아시죠? 수익자 총회에서 투자 신탁 해지가 결의가 되면 당연 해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네 번째, 투자 신탁의 피흡수 합병. 자, 투자 신탁의 등록 취소, 수익자 총수가 일 인이 되는 경우에는 당연해지 사유에 해당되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음, 당연해지 사유이구나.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임의해지, 해지할 수도 있다. 보시면 수익자 전원이 동의할 경우, 뭐 수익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런 거 아닙니다. 무조건 전원. 자, 두 번째, 수익증권 전부에 대한 환매의 청구가 발생할 경우도 임의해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사모 집합투자기구가 아닌, 자, 투자신탁으로서 설정한 후 일 년이 되는 날에 원본액이 오십억 원 미만. 자, 두 번째로는 일 년이 지난 후 그 다음 일 개월 동안 계속해서 오십억 원 미만이다. 자, 그러면 임의해지가 가능하다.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내용, 학문, 아까 그 뭐죠? 내용들, 문장들 있죠. 이 부분. 여기에 있는 내용들만 잘 정리를 하시면 돼요. 아시죠? 자, 다음 유형 육 번. 자, 회사형 집합투자기구. 자, 이전까지는 신탁형이었어요. 신탁, 신탁과 관련된 거고. 자, 이번에는 회사의 형태, 주식회사의 형태를 띠고 있는 집합투자기구에 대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의의를 보시면, 자, 집합 투자업자가 법인의 이사이고요. 둘 이상의 감독 이사로 이사회가 이루어진 상법상의 주식회사 형태의 집합투자기구이다. 그래서 상법상 주식회사 형태의 집합투자기구가 바로 투자회사, 회사형 집합투자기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특징을 보시면, 자, 투자회사의 집합투자업자는, 자, 투자신탁 회사에서의 집합투자업자와 동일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신탁업자 마찬가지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읽어보시면 되고. 자, 그다음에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투자회사는 업무 대행을 해주는 일반 사무관리회사가 필요한 반면에 투자신탁은 필요하지 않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비교해 볼 만하죠. 세 번째, 현재 우리나라 국내의 대부분의 집합투자기구는 투자신탁이다라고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시죠? 투자회사이다라고 하면 틀릴 수 있으니까 그래도 투자신탁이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투자회사가 무엇인지 꼭 살펴볼 필요가 있으니 우리가 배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투자 유한회사가 있는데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유한책임 사원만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한책임 사원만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의의를 볼게요. 자, 일단 집합투자업자가 법인 이사인 상법상 유한회사 형태의 집합투자기구를 우리는 투자유한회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투자회사의 감독이사에 해당하는 자를 제도적으로 두지 않아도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또한 투자유한회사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투자합자회사. 합자는 유한책임과 무한책임 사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무한책임 사원이냐면, 자, 집합투자업자가 무한책임 사원이다라고 정리하시고요. 자, 그리고 유한책임 사원으로 이루어진 상법상 합자회사의 집합투자기구. 그래서 투자합자회사는 유한책임 사원과 무한책임 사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회사의 감독이사에 해당하는 자를 제도적으로 두지 않아도 되는 특징은 투자유한회사와 거의 동일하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 비교하셔야 됩니다. 자, 이익을 배당하는 경우 무한책임사원과 유한책임사원의 배당률 또는 배당 순서 달리 적용 가능하고, 자, 그리고 손실 배분 시에는 무한책임사원과 유한책임사원의 배분율 또는 배당 순서를 달리 적용하면 안 된다. 이 두 가지 문장 잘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투자 유한회사. 자, 유한책임사원 플러스, 자, 이사나 감사를 의무적으로 선임하지 않아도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투자 유한 책임자가 붙은 회사가 되겠습니다. 자, 의의를 보시면 회사의 주주들이 채권자에 대해서 자기의 투자액 한도 내에서 법적 책임을 부담하는 회사로서 이게 바로 이제 유한책임사원의 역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트너십의 주식회사의 장점을 보완해서 만들어진 회사이다. 그래서 주식회사의 출자자들이 유한 책임을 지면서, 그러니까 출자 금액의 한도로만 책임을 지면서 이사나 감사를 의무적으로 선임하지 않아도 되는 등 회사의 설립, 운용, 구성 등에서 사적 영역을 인정해주는 회사의 형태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 투자 유한 책임 회사라고 하니까 개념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투자 신탁과 투자 회사 관련돼서 보시면, 자, 투자 신탁은 계약, 자, 투자회사는 주식회사 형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계약관계이다. 그리고 투자기구의 실체가 없다. 다만 투자회사의 경우는 회사 형태이다. 그리고 투자기구의 실체를 가지고 있다. 주식회사니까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자산의 소유자의 경우는 신탁업자, 그 다음에 법률행위의 주체도 신탁업자. 자, 그래서 투자신탁에서는 자산 소유, 법률행위의 주체는 신탁업자인데 얘를 아주 그냥 친절하게 집합투자업자로 넣어버려요. 자, 그럼 고민을 하기 시작하죠. 아, 분명히 집합투자업자, 신탁업자가 등장을 하는데 내 느낌에는 왠지 자산 소유는 집합투자자가 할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딱 찍는 순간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시죠? 그래서 신탁업자, 신탁업자. 대신에 의사결정은 누가 해요? 집합투자업자와 수익자총회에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투자회사는 주식회사입니다. 그래서 투자기구, 투자기구들이 자산 소유와 법률행위 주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사회 또는 주주총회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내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 가능한 투자 형태도 뭐 엠엠에프 주식형, 채권형 등 일반적인 투자 상품에 반해 투자회사권은 좀 내용들이 많죠. 그래서 일반적인 상품 중에 엠엠에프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엠엠에이 투자기구, 부동산 투자기구, 기업 구조조정 투자기구, 그 다음에 사모펀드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각각의 차이점들 비교해볼 만합니다. 아시죠? 그래서 문제에서 표를 줄 수도 있고 혹은 말로 풀 수도 있으니까 차이점들 잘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조합 형태의 집합투자기구. 두 가지가 있어요. 투자 합자회사, 투자 익명조합. 의의를 봅시다. 자, 일단 조합이니까 한 명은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둘 이상, 둘 이상의 특정인이 모여 공동사업을 하거나 영업자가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사업의 결과를 자금을 출연한 투자자가 취하는 것으로 경제적 실질은 투자 신탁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한 명은 일 열심히 하고 한 명은 자금을 대요. 그리고 나서 이익 나눠 먹는 게 바로 투자, 어, 조합 형태의 집합투자기구입니다. 자, 그러면 투자 합자 조합 한번 보시면요. 자, 조합 계약을 작성하고요. 그다음에 어, 집합투자업자인 업무집행조합원 일 인과 자, 유한책임조합원 일 인이 기명날인 또는 서명함으로써 설립이 됩니다. 자, 그리고 투자 합자조합의 구성원은 투자 합자조합 채무에 대해서 무한책임을 지는 집합투자업자. 자, 그럼 무한책임 사원의 개념이 바로 집합투자업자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자, 출자액을 한도로 유한책임을 지는 유한책임 조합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 합자조합이 이익배당함에 있어서 무한책임 조합원과 유한책임 조합원 등 배당률 또는 배당 순서 등을 달리 적용할 수는 있지만 손실을 배분할 때는 달리 적용할 수 없다. 이것은 합자회사랑 동일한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죠? 합자회사. 그래서 비슷한 내용들이요, 자주 반복되니까요. 그러면 계속 쭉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 결국에는 내용이 다 익숙해집니다.
자, 다음은 투자 익명조합, 익명. 누구, 누가, 누가 투자했는지 모른다, 뭐 이런 개념으로 보셔도 되겠죠. 자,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의 영업을 위해서 출자를 해요. 돈을 내고, 자, 상대방을 그 영업으로 인한 이익을 분배할 것을 약정하는 계약으로, 자, 집합투자업자, 영업자 일 인과 익명조합원 일 일이 기명 날인 또는 서명함으로써 설립되는 것이 바로 투자 익명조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투자 익명조합의 재산은 집합투자업자인 영업자 일 인이 운영하는 이런 특징 가지고 있으니까 특징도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의안을 꼭 읽고 복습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의 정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해당 내용 반복하시면 시험 쉽게 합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